안녕하세요. 강남다육입니다. 지난번 토요일 라방했었죠. 너무나 열성적으로 뜨거웠습니다. 거의 완판 수준이었죠. 지금 열심히 포장 정리 중에 있으니까 조만간 우리님께 갈 겁니다. 조금 기다려주시고 오늘도 열심히 업데이트 해보겠습니다. 자, 시작해 볼게요.
네, 라방 찾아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이 상황이 또 정리되면 또 라방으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예고하고 찾아뵐 거고요. 자, 오늘은 국민이들 준비해봤고요. 마음에 드시는 아이가 있다면 아래 번호로 문자 부탁드리면서요. 자, 어떤 아이들, 따글따글한 아이들 보러 가볼게요.
이쁜이 출발해 보겠습니다. 이쁜이 1번 러브레터 되겠습니다. 사랑을 속삭여 봅니다. 4,000원 되겠습니다. 사이즈 6.5입니다. 그리고 체리로즈 이두군생입니다. 체리로즈처럼 달콤하게 느껴집니다. 5,000원이고요. 사이즈 7cm입니다.
네, 전 개인적으로 이 체리로즈, 이 상큼한 빨간색을 좋아해요. 이렇게 쌍두로 있으면서 이렇게 딸막딸막하게 잎장 졸여져 있죠. 그리고 3번입니다.
티볼리 되겠습니다. 티볼리 동글동글 알차게 엮여있네요. 이 아이는 6,000원이고요. 사이즈 7.5cm입니다.
네, 정말 붉게 물들어 있고요. 그 다음 4번입니다.
벨라도나 3도 군생이 되겠습니다. 앙칼지게 엮여 있습니다. 8,000원이고요. 사이즈 8cm입니다. 블레닛 검 2도 군생입니다. 이 아이 검이 3바퀴가 있으면서 예쁘게 엮이더라고요. 이 아이는 크게 한번 키워보고 싶은 아이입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이렇게 예쁘더라고요. 반짝반짝합니다. 가격은 8,000원이고요. 9.5cm입니다. 코스모스 가볼게요. 길가에 코스모스 한들한들 피었듯이 이 아이도 한들한들 이렇게 있습니다. 이 아이 6,000원이고요. 사이즈 8cm입니다. 펄빈입니다. 펄빈. 이 아이도 펄빈이 잎장이 졸어지면 통통해지면서 자구를 아주 많이 치는 친구입니다. 착할 때 품어보세요. 가격 6,000원이고요. 7.5cm입니다. 8번 가볼게요. 8번 연지곤지입니다. 연지곤지 같은 게는 두 가지 타입이 있죠. 요렇게 된 아이고 손톱끝이 빨갛게 꼭지점을 찍는 아이가 있습니다. 이 아이는 연지곤지 7,000원입니다. 사이즈 7.5cm입니다. 레드로블입니다. 레드빛으로 예쁘게 엮여 있습니다. 레드로블 가격 좋네요. 가격 6,000원입니다.
네, 항공편 찍어드리면서 보시다시피 정말 붉게 물들어 있는 레드 노블이고요.
8.5cm입니다.
이 친구 자연이고요. 원래 얼굴 하나였습니다. 외두에서 이렇게 군생이 된 친구예요. 그리고 10번입니다.
복륜으로 예쁘게 잘 엮였습니다. 맵이나 금입니다. 올 때 원래 얼굴 하나가 이렇게 자구가 봉글봉글 엮여가지고 풍성한 군생이 됐습니다. 그래도 가격은 그대로 8,000원입니다. 사이즈는 19.5cm입니다.
이전부티 가볼게요. 위저 부티입니다. 부티 화려하죠. 아이는 7,000원이고요. 6.5cm입니다.
네, 원래 이렇게 쌍두면 8,000원 나오거든요. 그리고 다져지기도 했고요. 보라 색감의 다육이를 좋아하신다면 위즈뷰티 키워보시기 바라고요. 12번입니다.
12번 플로라 되겠습니다. 플로라도 꼭지점이 빨갛게 되면서 노랗게 물드는 아이입니다. 가격 좋네요. 5,000원입니다. 사이즈 6cm입니다. 백봉 3,000원입니다. 백봉 언제나 인기쟁이죠. 사이즈 9cm입니다. 트럼소 되겠습니다. 트럼소 가운데 속살이 핑크빛으로 되는 아이입니다. 트럼소 8,000원입니다. 백봉기도 살짝 있네요. 사이즈 9.5cm입니다.
네, 속살 붉게 물들어가고 있는 중입니다.
15번입니다. 세쿤다 바이넷입니다. 제가 이 제품을 키웠는데 너무 예뻐서 오는 사람마다 탐내하던 아이입니다. 비싸게 시집갔죠. 요 아이 만원이고요. 사이즈 9.5cm입니다. 16번 캔디 크러쉬 되겠습니다. 빨갛게 익어가고 있습니다. 캔디 크러쉬 8,000원입니다. 사이즈 6.5cm입니다. 후미리스 가볼게요. 후미리스 맑은 입자 살짝 배품기도 있습니다. 이거 뭐 롤롤이 되는 친구입니다. 가격 8,000원입니다. 사이즈 11cm 가까이 됩니다.
네, 육두군생 휴밀리스 다져지면 다져질수록 이쁜 다육이 중에 하나인데요. 이렇게 저희가 분갈이해서 막 키우고 있습니다. 18번 갈게요.
드로잉 되겠습니다. 드로잉. 이 아이도 목대 형성이 되어 있고요. 이 아이도 짱짱하게 다져놨습니다. 오랫동안 저희 집에 있었던 아이입니다. 가격 6,000원이고요. 사이즈 11cm입니다.
네, 목대도 이렇게 튼실해졌는데 가격은 그대로 소개합니다. 19번입니다.
러우금입니다. 러우금 얼굴 하나로 왔는데 글쎄 이 아이가 기특하게도 밑에 작고 동그랗게 다루고 있습니다. 엄마를 보호해주는 것 같죠? 이 아이 러우금 6,000원입니다. 사이즈 8.5cm입니다. 20번 들어가 볼게요. 이름은 비치 후리대 되겠습니다. 비치 후리대 철화입니다. 제가 비치 후리대 이 아이 좋아합니다. 이 아이도 롤롤이 됩니다. 근데 가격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 아이 20,000원입니다. 세팅을 하고 잘 배치되어 있네요. 사이즈 24.5cm입니다. 셀리 가볼게요. 셀리 입장이 살랑살랑합니다. 셀리 이 아이 30,000원입니다. 사이즈는 몇 cm일까요? 사이즈 19cm입니다.
네, 보시다시피 얼굴이 약간의 입장이 이렇게 셔링이 있으면서 이렇게 동그란 수형 너무 이쁘게 자리 잡혀 있어요.
어찌 보면 피치스 웨이브하고도 닮아 보입니다.
그쵸.
그리고 22번입니다. 독일 삼페인 가봅니다. 독일 삼페인 이 아이도 다크빛으로 빨갛게 되는 아이입니다. 예뻐요. 이 아이 가격이 너무 좋습니다. 만원입니다. 14cm 나옵니다. 올리비아입니다. 올리비아 이 검에서 나온 무지입니다. 그 아이 같은 경우는 키워보면 검으로 가더라고요. 자, 기대감 저버리지 않는 친구입니다. 16,000원이고요. 사이즈 19cm입니다. 가격 너무 좋아요. 그리고 아르제 가볼게요. 아르제 이 아이 16,000원인데 오늘 살짝 1,000원 내려서 15,000원 가볼게요. 사이즈는 몇 cm 보니까 21cm입니다.
네, 점점 붉은색 꽃지점을 찍어가고 있는 거 확인됩니다. 그리고 25번입니다.
잘 굳혀져 가고 있는 핑크루비입니다. 핑크루비, 루비처럼 반짝반짝하는 친구이죠. 이 아이 10,000원입니다. 사이즈 15cm입니다. 블루 트루맨입니다. 예쁘죠? 맑은 입장 자랑합니다. 가격 7,000원이고요. 사이즈는 7.5cm입니다. 웨딩입니다. 웨딩 맛이 나요. 그냥 웨딩입니다. 이 아이 한엽으로 예쁘게 다져지고 있습니다. 사이즈 6.5cm 5,000원입니다.
네, 이 친구도 이제 점점 빨갛게 물들어가서 다져져 있는 친구인데요. 정말 작았어요. 그렇지만 이렇게나 분갈이 해서 저희가 힘있게 키워내고 있고요. 그 다음 28번입니다.
28번 미뉴에트 되겠습니다. 잘 익었죠? 오랫동안 집에서 함께한 친구입니다. 사이즈 6.5cm 5,000원입니다. 29번 가볼게요. 이 아이 레드베리 철화입니다. 이 아이는 만원인데 오늘 밥이 조금 작은 것 같아서 살짝 내렸습니다. 9,000원 갑니다. 사이즈 8cm입니다. 달맞이로 가볼게요. 달맞이 갑니다. 이 아이 만원입니다. 사이즈 군생이 몇 cm일까요? 11cm입니다. 만원입니다.
달맞이, 요즘 보름달이 참 이쁘게 밝게 떠 있는데 이 친구도 정말 탐스럽게 보름달처럼 노랗게 물이 드는 달맞이입니다. 31번입니다.
31번 벨타나 되겠습니다. 롤롤이 잘 익었죠. 다져진 때로 다져진 친구입니다. 벨타나 만원입니다. 사이즈 15cm입니다. 자니 가볼게요. 자니 옥빛 바디가 너무나 예쁜 아이입니다. 자니 조그만 아이가 이렇게 많이 컸습니다. 사랑 주고 물 주고 한 결과물이죠. 이 아이 자니 만원입니다. 13.5cm입니다. 33번입니다. 핑크 드래곤 들어가볼게요. 라인이 핑크빛을 예쁘게 들면서 뒷각이 예쁘게 나오고 있습니다. 이 아이 3도 군생 12,000원이고요. 사이즈 16cm입니다.
네, 이 친구 정말 라인 붉게 타죠. 약간은 이제 자라줬더니 지주대가 필요할 것 같은데 이렇게 모아서 이쁘게 심어주시면 와, 한상입니다. 여기 지주대 하나 좀 챙겨드릴게요. 그리고 34번입니다.
아르케인 가볼게요. 아르케인 오랫동안 함께한 친구죠. 야이 사도군생 18,000원입니다. 사이즈 15cm입니다. 꽃단지 되겠습니다. 꽃단지 이 아이 만원입니다. 꽃단지 예쁘죠? 야, 이거 확 피어날 때 되면 너무나 예쁘더라고요. 사이즈 8.5cm 만원입니다. 골든 섀도우검입니다. 반짝반짝 빛이 나는 아이죠. 이 아이 피멍도 이렇게 11줄이 싹싹싹 되는 아이입니다. 스크래처럼 골든 섀도우검 24,000원이고요. 사이즈 11.5cm입니다. 누다입니다. 누다, 달달한 누다. 입장에 보조개를 착 들면서 예쁘게 미소를 띄워드립니다. 제 마음입니다. 이 아이 누다 6,000원이고요.
14.5cm입니다. 파피스 로즈 군생이 되겠습니다. 파피루스 로즈 철화입니다. 이렇게 생얼이 풀리면서 군생처럼 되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 24,000원이고요. 사이즈는 16.5cm입니다.
네, 일단 이쪽 뒤쪽 생활들이 굉장히 귀염귀염하지 않나요? 바피스로도 빨갛게 물이 들고요. 약간 조명 하시면서 키우시면 무난하게 키울 수 있고요. 이렇게 사이사이 철화들 보이죠? 귀엽습니다. 39번입니다.
39번 이 아이 SP인데 이름이 있는 아이인데 이름표를 분실했습니다. 자, 이름을 찾을 수 있으면 이름표 동봉해서 드리겠습니다. 일단 SP로 가겠습니다. 한참 있던 친구입니다. 이 아이도 핫핑크처럼 물드는 친구입니다. 사이즈가 11cm고요. 가격 20,000원입니다. 흑장미 하이브리드 가봅니다. 흑장미 하이브리드 따글따글 흑장미 하이브리드 10,000원입니다. 사이즈 9.5cm입니다.
네, 얼굴 하나를 둘러싼 동그란 목도리 수형이라는 점 말씀드릴게요. 그 41번.
41번 브랜디 콜로라타 되겠습니다. 핑크빛을 예쁘게 다른 아이죠. 여기 빨갛게 되면서 잎장이 쫄아지면 더 핫핑크로 되는 친구입니다. 여기 12,000원이고요. 사이즈 14.5cm입니다. 42번 가볼게요. 이름은 연어 되겠습니다. 연어 사도 군생이 아주 따글따글따글하게 이렇게 있습니다. 오늘 이 아이를 착하게 보내드릴게요. 원래 3만원이었습니다. 오늘 25,000원 됩니다. 사이즈는 23cm입니다.
네, 빅토리랑 헷갈릴 수도 있는데 빅토리랑 다르게 이렇게 좀 더 빨간 꽃지점에 얼굴들이 동글동글 정말 이쁘고요. 요즘 이 친구를 또 이름 다르게 해서 뭐 4, 5만원이 또 올라오긴 하던데 이 친구는 연어라고 합니다. 오늘은 저희는 25,000원에 소개합니다. 얼른 들고 가고요. 그리고 43번 갈게요.
무엘렐리 되겠습니다. 무엘렐리가 달콤한 잎상 같습니다. 입이 달달해 보이는데 잎장도 쫄아지면은 민 종류 같이 되는 아이입니다.
그쵸.
민 종류 같은 아이 무엘렐리 12,000원이고요. 14.5cm 나옵니다.
네, 여러분 분갈이 해야 하는 이유 또 나왔죠. 저희가 분갈이 한지 이렇게 되니까 자리 잡아서 이렇게나 건강하게 자구를 출산을 하고 있어요. 4개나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럼 8두 군생 되겠죠. 그리고 44번입니다.
44번 레몬 스위티 되겠습니다. 자, 스위티 달달한 과자 같은 느낌 들지 않나요? 여기 보면 과자 먹고 싶습니다. 사이즈는 20cm고요. 가격 좋습니다. 15,000원입니다.
네, 외두 하나에 8,000원 이렇게 하죠. 주황색으로 물이 드는 친구 자연입니다. 그리고 45번 갑니다.
크림로즈입니다. 제가 크림로즈를 하나 키우고 있는데 콤이 나왔습니다. 근데 너무 예뻐서 제가 한번 쇼츠 영상에 담았습니다. 그하고 같은 친구입니다. 한때에 들어온 아이죠. 이 아이는 12.5cm 14,000원입니다. 그리고 조생조이입니다. 조생조이 무지금입니다. 잎장에 보면 섞여지는 금이 살살살 들어있어요. 이 아이는 12,000원이고요. 사이즈 2cm 나옵니다.
22cm 자주빛깔로 물들면서 이렇게 삼지창 건강한 목대를 가지고 있고요. 멀리서도 한번 찍어드릴게요. 이런 수형을 가지고 있습니다. 47번입니다.
47번 사랑 내 사랑 러우입니다. 러우 핑크빛 예쁘죠? 아, 러우 14,000원이고 사이즈 좋습니다. 사이즈는 26cm입니다. 얘는 뽑아서 가야 되겠습니다.
네, 정말 저렴하게 오늘 소개를 하는 로우철화입니다.
커서.
묵둥이 친구죠. 자세히 보면 잎장이 짤막짤막하게 다져진 거 보면 묵둥이라는 거 증거가 됩니다. 그리고 48번입니다.
이 아이는 받아서 제가 너무 예쁠 것 같아서 키운 아이입니다. 이름은 비올레타 되겠습니다. 잎장이 잘 막혀지면서 다져져 있습니다. 이 아이 대복이 군생입니다. 원래 때는 요만큼 반 정도밖에 안 된 아이입니다. 이렇게 멋지게 키워놨습니다. 비올레타 2만원입니다. 사이즈 19cm입니다.
와, 비올레타인 줄도 몰랐어요. 잎장이 너무 통통해져가지고 다른 애인 줄 알았는데 비올레타라고 하고 이렇게나 이쁜 얼굴로 변하는 친구입니다. 그리고 49번입니다.
디오르입니다. 예쁘죠? 이 아이도 진한 보라빛으로 되는 친구입니다. 디오르 3만원이고요. 사이즈 11cm입니다.
네, 이름처럼 가격대가 좀 있는 친구인데요. 자주빛깔로 있으면서 라인, 핑크색 라인을 진하게 타는 친구입니다. 50번입니다.
산이 사르군생입니다. 아우 달달해. 조금이가 예쁘게 졸여져 있습니다. 산이 만원이고요. 사이즈 6.5cm입니다. 그리고 옆으로 넘어가 봅니다. 클라라 되겠습니다. 클라라가 왜 들어왔는데 이렇게 아가리를 두 개 둘러서요. 잠도 군생이 됐습니다. 클라라 8,000원이고요. 9.5cm입니다. 그리고 로잔나 되겠습니다. 로잔나 예쁘죠? 로잔나가 이렇게 얼굴 하나가 이렇게 자연군생처럼 분질하였습니다. 자고로 빠글빠글 달면서요. 그리고 사이즈는 9cm고 14,000원입니다. 온슬로우 달달한 온슬로우를 가봅니다. 사두군생인데 이 아이 가격 좋아요. 8,000원입니다. 그저인 것 같네요. 9.5cm입니다. 베르테르입니다. 베르테르 살짝 백분께 있으면서 보랏빛 항형이 되겠습니다. 이 아이는 베르테르 만원입니다. 사이즈 9cm입니다.
네, 군생이 정말 인기가 많았었는데요. 이번에는 쌍두. 정말 이만한 얼굴이었는데 이제 저희가 이렇게나 살이, 네, 맞아요.
거진 3배로 크는 것 같아요.
살이 오동통하게 키워놨습니다. 그 55번입니다.
달달해 보이죠? 어깨 문스턴입니다. 민 종류의 문스턴이 아니고 어깨 쪽의 문스턴입니다. 이 아이 7,000원입니다. 오, 정말 오렌지빛 너무 좋네요. 사이즈 11.5cm입니다.
네, 이런 몬스터에 얼마나 다져졌는지 이 정도 다져서야 약간 노란빛이 비치면서 이렇게나 붉게 물들어 있습니다. 56번.
56번 이 아이는 레드 초코볼입니다. 레드 초코볼 잎장이 살짝 꺾이면서 이렇게 하트, 잎장 끝으로 보면 하트 모양이 되겠습니다.
그러네요.
내 마음입니다.
레드 초코볼 10,000원이고요. 사이즈 7cm입니다. 그리고 엘리자베스 무지금입니다. 자, 변이금이라고도 하죠. 이 아이는 6,000원이고요. 사이즈 10cm 나옵니다. 58번입니다. 58번 아라베스크 되겠습니다. 아라베스크가 물들면 빨갛게 되는 아이죠. 이 아이는 6,000원 갑니다. 사이즈는 10cm 살짝 넘습니다. 그리고 피차입니다. 아랫번 영상에서 피차이를 팔았는데 너무나 인기가 많았습니다. 자, 이 아이 하나 더 데리고 나왔습니다. 피차이 이 아이는 14,000원 되겠습니다. 사이즈 14cm입니다. 아주 사이즈가 좋아요. 그리고 옆으로 갔습니다. 이름은 뭘까요? 오렌지 에일 되겠습니다. 오렌지. 이 아이 가운데 살이 싹 예쁘게 물들었죠. 오렌지 에일. 이 아이는 20,000원입니다. 사이즈 14cm입니다. 그리고 이 아이 군생입니다. 멕시코 스노우볼 되겠습니다. 예쁘죠? 맑은 잎장, 연하게 핑크빛인 듯 보라빛인 듯 살구빛인 듯 물이 드는 친구입니다. 이 아이가 묵었다는 증거이겠죠. 이 아이가 제가 밭에서 큰 군생이 되고 싶어서 키운 아이입니다. 얼굴 하나 6,000원 정도 나오죠. 이렇게 다보기 군생 몇 도입니까? 10도가 가까이, 10도이고 11도 정도, 12도 정도 됩니다. 이 아이 30,000원입니다. 사이즈는 30cm가 넘으려고 합니다. 12번 레몬어자 되겠습니다. 레몬비 맑은 잎장 자랑하고 있네요. 이 아이는 어두군생으로 20,000원 됩니다. 사이즈는 보니까 21cm 됩니다. 그리고 옆으로 가볼게요. 해리와섬 백금입니다. 오래간만에 데리고 온 친구입니다. 맑은 잎장, 백금기가 살짝 살짝 있으면서 스크래치는 3반기가 있네요. 이 아이는 16,000원입니다. 오, 가격 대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사이즈 22cm 나옵니다. 64번입니다. 크리스포티란다 되겠습니다. 오글오글 잎장, 맑은 잎장입니다. 크리스포티란다 발음이 안 들려노. 사이즈는 12cm고요. 가격 24,000원입니다. 그리고 옆으로 넘어갑니다. 벤바디스입니다. 벤바디스 이 아이는 18,000원입니다. 짧은 잎장, 쪼려질 대로 쪼려져 있네요. 사이즈 12cm입니다.
네, 가격 대비 너무 좋아요. 밑에 보시면 이렇게 자구도 계속 올라오고 있고요. 일단 수형이 동그스름하게 잡혀 있습니다.
그리고 옆으로 가볼게요. 이름은 화이트 엔젤 되겠습니다. 예쁘죠? 맑은 잎장. 언뜻 보면 설핏 보면 라울 같은데 라울하고 전혀 다른 아이입니다. 화이트 엔젤, 천사 같은 느낌 듭니다. 이 아이는 30,000원이고요. 사이즈 17.5cm입니다. 그리고 67번입니다. 마조르카 되겠습니다. 마조르카 목동이 친구입니다. 24,000원이고요. 어우, 밥이 너무나 풍성하네요. 19.5cm 24,000원입니다.
네, 정말 날카로운 손톱을 가지고 있으면서요. 한 바퀴 이렇게 돌려볼게요. 이렇게나 얼굴이 정말 목둥이 느낌 물씬 나죠? 그리고 요 친구
아, 맑은 입장을 자랑하는 아이입니다. 한참 있었습니다. 이름은 크라시엔 라이언 되겠습니다. 오, 좋네요. 이 아이는 가격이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사이즈가 24cm인데 그냥 24,000원 밖에 안 해요. 너무 좋지 않나요, 여러분? 그리고 옆으로 가봅니다. 이름은 로치 되겠습니다. 로치도 무거우면 아주 맑은 입장, 연두빛입니다. 입장이 맑아지는 친구 로치, 우리 집에 한참 있었습니다. 이 정도 오늘 3만원 나가야 되는데 25,000원입니다. 사이즈 26cm 넘으려고 합니다.
네, 입장 짤막하게 다져진 로찌 맑은 연두빛이 이쁜 친구고요. 이제 마지막입니다.
대망의 마지막 친구입니다. 이름은 캐리어 되겠습니다. 캐리어가 동글동글 다져진 친구입니다. 목대도 인성이 되어 있고요. 캐리어 요 아이 착하게 나갈게요. 요 아이는 26,000원입니다. 원래 3만원짜리였습니다. 사이즈는 21cm 살짝 넘습니다. 입장 가장자리로 핑크 패치로 썸 타는 거 보이지 않나요? 화려하게 물드는 친구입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또 한상차림 마무리를 해볼게요. 네, 저희 강남도 이쁘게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마음에 드신 아이가 있다면 아래 번호로 문자 주시면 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